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판도라 경리실무 이번 시간에는요, 공동주택 회계처리 기준 해설서를 좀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사실은 그 약간 실무 위주로 교육을 많이 하다 보니까요, 초보분들이 조금 어려워하시는 것이 있다 그래서 초보분들이 조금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내용을 어떤 거를 하는 게 좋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일단 공동주택 회계처리 기준 해설서를 좀 설명해 드리고자 가지고 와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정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어, 실질적으로 조금 변경이 되긴 했지만요, 거의 변경된 내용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 이 책은 다 가지고 계시죠? 이 책 가지고 한번 저랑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뭐 제정 취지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요, 이전에는 그 통일된 회계처리 기준이 없었기 때문에 시도별 관리규약 준칙으로 회계처리 기준 제정해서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어, 여러분들 실제로 예전에는요, 음, 자기들이 조금 원하는 방식으로 이제 이게 회계처리 기준이 명확히 없기 때문에, 없었기 때문에 이제 본인들이 좀 맘대로 이렇게 회계 처리를 하는 그런 경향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공동주택에서 먼저 회계 처리 기준을 내서 그걸 바로 잡았고요. 어, 작년, 재작년부터는 이제 집합건물 쪽도 이제 그 이렇게 회계 처리 기준을 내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법정 근거 및 개정 절차는요, 공동주택관리법 시행령 이십칠 조 이 항에 따라서 부동산 전문 공공기관인 한국감정원이 마련한 회계처리 기준을 초안으로 해서 관련 기관 단체의 의견 수렴을 거쳐 확정 후에 국토교통부에 고시를 했습니다. 십오 년부터 해서 십육 년 팔월 삼십일일 날 공동주택 회계처리 기준을 공포를 했죠. 어, 집합건물도 이거를 공표를 했는데 여러분이 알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공동주택관리법에 대해서는 국토부에서, 집합건물에 관련돼서는 법무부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조금 방향성이 서로 다른 것 같아요. 자, 먼저 회계처리 기준을 통일을 했는데요. 기존에는 십칠 개 시도별 관리규약 규칙이 상이하게 이렇게 되어 있었다는 거죠. 이거를 통일화해서 단일화된 기준에 따른 표준성, 객관성을 좀 확보하자라는 거였습니다. 얘는 회, 예전에는 회계 연도가 어, 어떤 분들은 지금 집합 건물이 그렇죠. 뭐 시월 일일부터 다음에 구월 삼십일까지라던가 오월 일일부터 다음, 다음에 사월 삼십일까지라던가 이런 식으로 회계 연도가 서로 달랐습니다. 현재 집합 건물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이천십구 년부터 회계 연도를 통일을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이거를 어떻게 일월 일일부터 모두 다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산이나 예산이나 회계감사나 이런 거 구 개월까지, 일 개월 전까지, 이 개월 전까지, 일 개월 이후까지 요런 것들이 예산은 여러분 일 개월 전까지 하는 거고 결산은 이 개월 후까지, 회계감사는 구 개월까지 했을 때 이게 모두 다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동주택에서는 모두 다 십일월 말까지, 이월 말까지, 구월 말까지 이렇게 되어 있다라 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회계 연도가 통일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집합 건물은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 예를 생각을 해보시면 회계감사를 구월 삼십일까지 해야 되잖아요. 근데 집합 건물은 어떨까요, 여러분? 집합 건물은 예를 들어 시월 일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가 만약 회계기간이라면 구월 삼십일에서 구 개월을 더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계산해 주는 거기 때문에 조금 차이가 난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회계 용어의 순화 및 통일. 현장에서 관례적으로 사용했던 회계 용어를 순화하거나 통일했다라고 하는데요. 관리비 부과내역서를 관리비 부과 명세서로 정정했고 했고요. 정장을 바르게 고침, 갱신을 새로 바꿈, 공동주택 단지의 모든 수익과 비용을 관리 손익과 관리 외 손익으로 나눴고요. 일부 시도에서는 복잡하게 이렇게 썼었는데 이거를 그냥 관리 손익과 관리 외 손익으로 나눴다라는 거죠. 관리 손익, 관리 외 손익으로 나눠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삼 번이 또 있는데요. 사실 이거는 다른 거는 보통 대부분 신경 쓰지 않아요, 여러분. 이 관리비 부과 내역서를 관리비 부과 명세서로 변경한 거, 그리고 뭐 이 수익과 비용을 관리 수익, 관리 외 손익, 관리 비용, 관리 외 비용으로 나눈 거, 요거 정도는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필수 작성 회계 장부 작성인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저도 이거를 국토부에서 답변을 받은 거고요. 선생님, 우리가 어, 출력을 할 때, 출력을 할 때 여기 보시면 총계정 원장과 계정별 원장이 사실은 거의 흡사하죠. 이거를 모두 다 출력해야 합니까? 라는 답변에서 네 라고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왜냐하면 필수 작성 회계 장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러면 출력을 할 때는 모두 다 이 필수 장부인 회계 장부인 현금 출력장, 총계정 원장, 계정별 원장 각각 출력하셔야 돼요. 요 두 개. 관리비 부과명세서, 세대별 관리비 조정명세서, 물품관리대장, 그 밖에 지출 증빙 자료를 모두 다 출력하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국토부 답변이 요 총계정원장이랑 계정배원장 모두 출력하라고 되어 있어요. 결산서의 종류가 확정이 됐고요. 재무상태표, 운영성과표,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또는 결손금 처리계산서, 주석, 세입세출 결산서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재무상태표와 운영성과표, 재무상태표, 운영성과표, 손익계산서, 재무, 재무, 대차대조표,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또는 결손금 처리계산서. 이익잉여금은 수익에서 비용을 뺐을 때 비용을 뺐을 때 여기 남아있는 게 당기순이익이고, 당기순이익을 처분하는 것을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이때 플러스가 났을 때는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마이너스가 났을 때는 결손금 처리계산서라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석은 각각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이 모든 것들에 대한 내용을 적은 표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상세한 내용, 가장 주석의 중요한 것은 재무제표 부속명세서죠. 재무제표 부속명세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입세출 결산서라는 거는요, 세입과 세출, 세입은 뭐예요? 수입이죠. 제가 흔히 이야기 드리는데 세입은 새가 우리 집에 앵무 하나를 키워요. 근데 앵무새가 갑자기 날아가 버렸어요. 뭐죠? 새가 탈출했죠? 그럼 우리는 손해예요, 이득이에요? 손해죠? 손해는 즉 비용이다. 근데 새가 짹짹짹짹 하면서 한 마리 자기 짝꿍 한 마리 더 데리고 들어왔어요. 그럼 손해예요, 이득이에요? 이득이죠? 그래서 새가 들어오는 것은 세입은 이득, 즉 이득이니 수입. 새가 탈출하는 것은 손해이니 비용이라고 외우시라고 교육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결산서의 종류는 이렇게 다섯 가지고요. 재무제표에서는 여기서 뭐가 빠질까요? 세입세출 결산서가 빠집니다. 결산서의 종류를 재무제표와 제이, 재무제표와 요 네 개가 재무제표란 얘기죠. 재무제표와 세입세출 결산서로 한정하여 관리주체의 작성 부담을 경감시키고 재무제표에 대한 회계감사의 실효성을 제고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회계감사는 그러면 재무제표로 볼까요? 결산서로 볼까요? 예, 맞습니다. 마지막 결, 마지막 달에 재무제표로 보게 됩니다. 자, 주석 작성의 의무화가 되어 있는데요. 중요 사항에 대한 주석 작성을 의무화하고 주석에 포함될 사항을 명확히 규정했다라는 거죠. 주석은 재무제표, 재무상태표, 운용성과표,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상에 해당 과목 또는 금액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간결하게 설명해주는 재무제표 일종인데요. 어떤 분들은 재무제표 부속명세서를 만드실 때 수익 그 자산부채 자본에 대해서만 순자산, 자산부채 순자산에 대해서만 기재를 해주시는데, 여러분 여기 보시면 재무상태표 운영성과표에 있는 건 수익과 비용도 역시 포함이 되죠. 그래서 주석에는 자산부채 자본, 순자산과 수익과 비용에 대한 모든 내용이 들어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재무제표 세입, 세출 결산서 및 예산서 서식에 대해서, 자, 여러분들께서 재무제표에 대한 세무, 세입, 세출 결산서와 예산서, 서식 같은 거를 표기를 해주겠다라는 얘기인데요. 실질적으로 예산서는 명확하게 나와 있는 것은 없고요. 이렇게 재무제표라던가, 자, 손익, 여기 재무상태표, 운영성과표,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그리고 세입세출 결산서에 대해서는 별지에 명확하게 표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공동주택 회계 담당자의 공동주택 회계 처리에 관한 이해 가능성을 높이고 시도마다 상이한 공동주택 회계를 표준화하기 위해서 별지 서식으로 이렇게 줬다. 근데 예산서 서식을 저는 본 적은 없는데, 이렇게 좀 명확, 좀 이렇게 단순한 그런 내용들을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자, 회계 처리의 투명성 강화인데요. 회계 부정 발생 가능성이 있는 분야에 대한 투명성을 확보할 수 있는 조항을 신설하고 기준의 강화 및 명확화로 관리 비리를 근절을 하자라는 내용인데요. 적격 증빙의 수치, 수치 의무화, 이게 적격한 증빙을 받아라 라는 내용이죠. 즉 거래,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세금계산서라던가 뭐 신용카드라던가 아니면은 현금 영수증 등 이런 적격 증빙을 갖춰야 되는데, 거래 금액이 삼만 원 이하라면 이때는 어떤 것도 가능하다? 간이 영수증도 가능하다. 다만 이 간이 영수증이 적격 증빙은 아닙니다. 다만 적격 증빙으로 갈음해 주겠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삼만 원 이하로서 적격 증빙 수치가 곤란한 경우에는 이렇게 간이 영수증으로도 인정해 줄게 라는 이야기입니다. 다만 여러분들 영수증을 하는데 그달에 구만 원이 나왔어요. 우리가 그 짜장면을 먹는데 구만 원이 나왔어요. 그랬더니 이거를 삼만 원, 이만 구천 원, 이만 팔천 원 이런 식으로 뭐 이만 팔, 이만 얼마 이런 식으로 같은 날짜에 같은 내용으로 하는 거는 적격 증빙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 그 불가피하게 거기가 뭐 그 삼만 원 이하인데 우리는 아무 뭐 세금 계산서나 이런 게 없어. 이럴 때 이럴 때 삼만, 거래 금액이 삼만 원 이하로서 적격증비 수취가 곤란한 경우에만 간이지급명세서 등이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지출의 원칙은요. 공급자 명의의 계좌로 입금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우리가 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했어요. 그랬더니 세금계산서의 계약서상에 우리 계약서상, 계약서상과 이 세금계산서상에 이 명의가 일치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출을 할 때는 이 세금계산서상의 공급자 명의의 계좌로 입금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기존 지자체 회계처리 기준에서는 지출 시 공급자가 지정한 계좌로 입금토록 했는데 이런 경우에는 공급자가 법인이라도 개인 계좌 및 타사 계좌로 이체 요청 시 그에 따라 지급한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우리가 저희 회사가 이지집합건물 회계 컨설팅인데 요런 거를 이제 다른 사람 우리 다른 사람 이름으로 해달라라고 했, 할 경우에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 그래서 법인인 경우에는 법인 명의로, 개인인 경우에는요, 이름이 이렇게 써 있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백선애면 백선애 옆에 이렇게 가로치고 어떻게 써 있죠? 이지집합 건물 이렇게 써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렇게 요 명의 이름으로만 지출해라 라는 얘기입니다. 법인은 법인 명의로, 개인은 개인 이름이라고 하더라도 뒤에 사업주 명의 되어 있어서 즉 공급자 명의로 계좌로 입금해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체 감독 기능이 강화되어서 공동주택 관리에 있어서 관리주체 및 입주자대표회의가 상호 보완적으로 회계 담당자에 대한 감시 감독을 강화했습니다. 장부를 마감할 때는 매월 마감 시에 관리사무소장과 한 명 이상의 감사가 서명 날인하고 감사는 은행의 예금 잔고 증명과 관계 장부를 대조하라고 합니다. 자, 잔액 증명서는 이제 잔액 증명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초에 해라. 월 초에 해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월초가 언제일까요? 십 일 이전이겠죠. 십 일 이전에 자, 요 잔액 증명서를 감사와 우리 소장이 확인해야 된다라는 게 이제 법이 바뀌었습니다. 월 초까지 해라라고 되었고요. 금전은 현금은 매일 매일 소장한테 검사하라 받으라 그랬고요. 회계 담당자가 금고에 보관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일 할 건 어떻게 하냐. 일계표를 출력하시고요. 일계표 옆에 현금 옆에 우리 직원들, 우리 경리 직원의 도장을 꼭 찍으시고 요거를 소장이 소장 도장을 찍거나 경리 도장을 찍어서 여기 확인을 하도록 하는 방법이 좋겠습니다. 또 회계 담당자가 금고에 보관하셔야 합니다. 지출에 대한 감사는 입주대표회의 감사는 분기별로 삼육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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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로 십이에서 지출에 대한 증빙서를 감사합니다. 요즘은 이렇게 앞장에 한 장을 써서 이 내용을 확인했습니다 라고 해서 몇 월 며칠 감사 사인하고 그 뒤에 내용을 다 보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때 무엇을 보느냐? 여기 보세요. 지출에 대한 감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출에 대한 모든 증빙서를 감사하는 겁니다. 다만 뭐 개인정보에 대한 내용이나 이래서 문제가 될 만한 저, 거라면 조심해야 되겠지만 어쨌든 지출에 대한 모든 내용을 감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산의 실사는 관리소무소장님이 회계연도 말일을 기준으로 해서 재고자산 및 유형자산을 실사하게 됩니다. 요때 출납에 관련된 직원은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 우리 경리 직원들은 할 수 없다는 얘기고요. 자산을 실사하고 우리 소장님들이 이렇게 확인을 한 다음에 여기 옆에다가 도장을 꽁꽁꽁꽁 찍어줍니다. 그러면 경리들은 요 자산 실사한 내용과 회계의 내용이 일치하는지 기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공동주택 회계 특성의 반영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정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내일은 더 행복하실 거예요.